남양주시 퇴계원 주민이 만들고 운영하는 마을미디어 마방.
안녕하세요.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입니다. 왕숙천 꽃나무 가지에 새순이 돋고 꽃망울이 피었습니다. 어찌 봄인 줄 알았을까요? 봄바람 가득 안고 3월 방송 시작합니다. 복작복작 마방 소식입니다. 마방 소식지 동네방네 통권 26호가 발간되었습니다. 마방 소식지는 학교, 도서관, 퇴계원역, 파출소, 그리고 상가 등에 배포됩니다. 모바일 소식지는 네이버 마을카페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마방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김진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남양주시는 주민의 자발적 참여와 소통을 통해 지역 문제를 해결하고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해 2025년 마을 공동체 공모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마을 공동체 공모사업은 나눔 활동, 청년 활동, 정약용 활동, 공동체 활동 등 4개 분야로 구성됩니다. 또한 주민 모임의 성장 단계에 따라 씨앗, 줄기, 열매 3단계로 나뉘어 역량에 맞는 단계적 지원을 제공하는데요. 마방은 2023년 씨앗 단계, 2024년 줄기 단계를 거쳐 2025년 열매 단계에 선정되었습니다. 축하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마방의 2025년 열매 단계 사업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 마을 소통 플랫폼 운영입니다. 마방은 2025년에도 매월 소식지 발간과 마을 방송 제작을 꾸준히 합니다. 두 번째, 마을 기록입니다. 우선 퇴계원과 남양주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퇴계원 산대놀이를 기록함으로써 퇴계원 산대놀이를 보존하고 전승하는 일을 함께 합니다. 다음으로 마을 기록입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마을의 공간과 사람들의 이야기를 기록하여 마을의 역사로 보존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 마을 사진전과 즉석 사진관, 축제 부스 운영, 함께 성장하는 교육 공동체 활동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마방의 활동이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에게 긍정적인 메시지가 되길 바랍니다.
마방의 활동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의 방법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주민이 만들고 운영하는 마을미디어 마방기자 김진주였습니다.
퇴계원에는 퇴계원로, 경춘북로, 도재원로가 있습니다. 길은 교통수단이자 삶의 터전이기도 합니다. 마방은 2025년 퇴계원 길 이야기를 통해 마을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 이야기, 경춘북로 한국 복싱장 이야기입니다. 차세영 기자님 다녀오셨습니다.
퇴계원역 1번 출구 건너편 한국복싱장은 2015년에 개관하여 현재 20년째 운영 중입니다. 퇴계원이 고향인 김종원 관장의 이야기를 들어보실까요?
퇴계원은 다른 지역에 대한민국 어디 찾아봐도 이 사통팔달 어디나 이렇게 갈 수 있는 이 진짜 요새라고 생각합니다. 쓰러지면은 쓰러져서 못 일어나면 인생의 실패자고 일어서면은 승리자가 되지 않을까요? 앞으로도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동반자 이 복싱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복싱장은 남양주시 생활체육복싱대회, 학교 밖 프로그램, 주말체육학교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포기하지 않는 근성으로 살아왔다는 김종원 관장, 그의 바람처럼 퇴계원 한국 최대 복싱장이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문화 확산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자, 우리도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한 번 더 샷. 하나, 둘, 셋. 지금까지 마방기자 차세원이었습니다.
퇴계원읍 행정복지센터는 다양한 맞춤형 행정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퇴계원 읍사무소 100배 활용하는 방법, 마방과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행정지원, 청사관리, 사회단체 지원, 청년 기본소득 등 중요한 업무를 담당하는 이유진 자치지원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자치지원팀에서 하는 업무 내용과 중요 사업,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업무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퇴계원 읍사무소 2층에 위치하고 있는 자치지원팀은 읍사무소의 재정을 관리하는 회계 업무와 청사관리 등 총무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부 관리 업무뿐만 아니라 이장협의회, 주민자치회 등 단체 관리와 민방위, 청년 기본소득 등의 대민 업무도 수행하고 있는 부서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청년 기본소득과 입영지원금 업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청년 기본소득은 24세 경기도 청년이면 누구나 분기별 25만 원씩 최대 100만 원을 지역화폐로 받을 수 있는 사업입니다. 1분기 신청 기간은 3월이었고 2분기는 6월, 3분기는 9월, 4분기는 11월 접수 예정입니다. 경기도에 3년 이상 계속 거주 또는 합산해서 10년 이상 거주자이어야 하며 어플라이 자바바 사이트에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 입영지원금 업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남양주시에서는 현역병 및 사회복무요원으로 입영하는 시민의 병역 의무 이행을 격려하고자 10만 원의 지역화폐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입영통지서 수령 후부터 입영 소집 전까지가 원칙이나 입영 전에 신청하지 못한 경우는 복무 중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남양주시에 1년 이상 주소를 두고 있었어야 하며 신청은 본인 또는 가족관계증명서상 가족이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퇴계원읍 대표전화 031-590-1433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유용한 정보 자세히 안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퇴계원 읍사무소 100배 활용하는 방법, 다음 방송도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의 나눔은 1년 내내 계속됩니다. 정성찬 반찬 나눔 소식 송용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퇴계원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2025년 정성찬 밑반찬을 홀로 사는 남자 어르신들과의 나눔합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반찬이 좀 남자분들이 반찬하기가 좀 어렵다고 하여서 올해 사업은 그렇게 하기로 하였습니다.
두 달에 한 번 70여 가구에 전달하는데요. 양질의 반찬을 챙기기 힘든 독거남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나눔이 되길 바랍니다.
퇴계원에 취약계층 여러 어르신들이 있는데 직접 뵙고 반찬을 전하다 보면은 그분들의 생활도 더 가까이서 볼 수 있고 저희가 느끼는 바가 직접 느껴지는 바가 더 큽니다. 그래서 이런 봉사 활동이 더 필요하겠구나 생각 들고, 다만 이제 저희 인원이나 이게 봉사자분들이 더 많이 있었으면은 사람들의 관심과 참여도 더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3월 정성찬 밑반찬은 겉절이, 도라지오이 무침, 까리고추 멸치볶음, 잡채, 라면, 한우 미역국, 차돌 된장국, 소고기 육개장 등으로 전달되었습니다. 마침 반찬을 전달받으신 어르신께서 점심을 먹으려는 참인데 지금 먹어도 되냐고 하시면서 고맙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봉사자로서 마음이 흐뭇했습니다. 반찬을 준비하는 내내 몸은 힘들지만 나눔의 발걸음은 가볍고 마음은 활기찬 하루였습니다. 지금까지 송영희 기자였습니다.
봉사 소식 하나 더 전해드립니다. 이번엔 짜장 나눔이네요. 정화자 기자님께서 다녀오셨습니다.
3월 26일 퇴계원읍 중식당 초마미엔에서 어르신 초청 무료 식사 제공이 있었습니다. 함께 현장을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짜장데이 날입니다. 중식당 초마미엔에서 동네 어르신들을 위한 짜장면 무료 나눔 행사가 있습니다. 정겨운 이웃의 정성과 따뜻한 마음이 함께하는 곳 함께 가보실까요?
항상 뭐 어르신들은 나이가 드시면 이제 아기 같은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따뜻하게 보듬어 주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안으로 가서 먼저 안쪽 먼저 앉으세요.
봉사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 몰라요. 항상 해피데이입니다.
예, 2016년부터 했습니다. 예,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좀 많이 굶고 자라고 그래가지고요. 또 아버님도 일찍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지역 어르신들 보면 아버님 돈 대고 염대고 있어서 아버님 생각나고 그래가지고 지역에 살게 됐어요. 한 200분에서 한 250분 정도 이렇게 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있게 해주신 초마미엔 사장님께 감사드리고 또 퇴계원 주민들 위해서 봉사하신 단체장님이나 여러분들이 고마워서 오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도 초마미엔을 많이 홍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행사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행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시네요. 예. 마방에서 또 이번에 후원해 주셔가지고 예. 떡이 <laughs> 또 훨씬 더.
초마미엔 사장님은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무료 나눔 짜장면 나눔을 할 예정이십니다. 작지만 큰 정이 넘치는 이 마을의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마방기자 정화자였습니다.
주민의 소리는 주민이 직접 제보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이은주 기자가 전합니다.
마방 소식지를 전하는 중에 주민이 직접 제보해 주셨습니다. 하수구에 쌓이는 담배꽁초와 쓰레기가 위험수위라고 하는데요. 제가 직접 현장을 방문해 보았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 그게 이제 한 번 치워주고 또 땡이에요.
네, 주민 제보가 있었던 현장입니다. 역시 이렇게 담배꽁초가 많습니다.
요즘은 바람이 많이 불어 화재 위험도 있습니다. 담배꽁초가 많이 쌓이면 쓰레기도 덩달아 많아지게 됩니다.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 하수구는 물 배수가 어려워질 것입니다. 담배꽁초나 쓰레기를 버리지 않는 양심도 필요하지만 주민의 불편을 해결할 수 있는 행정기관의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합니다. 이상 마방기자 이현주였습니다.
제보 소식에 퇴계원읍 이장협의회가 27일 회의 전에 현장에 나가 청소를 하였습니다. 버리는 사람, 따로 치우는 사람, 따로가 아닌 성숙한 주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마방은 주민의 소리를 기다립니다. 지역 문제, 사람 사는 이야기, 이웃 소식 뭐든 좋습니다. 주민의 소리로 전해드립니다. 마방은 퇴계원의 오래된 사진 또는 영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물, 골목길, 건물, 왕수천 등 무엇이든 좋습니다. 자료는 복사본으로 생성한 후 돌려드립니다. 수집된 자료는 추후 마을 사진집, 마을 이야기 기록집 등 만들어질 계획입니다. 퇴계원을 기록하는 일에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아래 연락처 또는 마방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4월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방 아나운서 김민지였습니다.